기각한다.
바람이 마음을 알아주네. 낙엽이 지는 게 안타깝도다.
내가 모두를 지켜줄게.
흑! 출발할 때가 됐어. 바람과 함께. 핫! 하! 흑! 자! 자! 아파! 핫! 하! 자! 핫! 하! 흑! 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도록. 핫! 자! 하! 바람을 타고 힛! 출발할 때가 됐어. 자유롭게. 핫! 낙엽이 지는 게 안타깝도다. 흑! 핫! 힛! 일어나라. 힛!
펼쳐져라.
바람을 타고 자! 하!
달처럼 영원하리라. 하, 하.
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도록. 바람이 마음을 알아주네.
기각한다. 정화의 불꽃. 하. 이곳으로 떨어져라.
자! 하!
낙엽이 지는 게 안타깝도다. 앗!
하늘의 불꽃으로 벌한다!
공연 준비 끝. 기억했어.
잡았다. 어떤 수가 나오려나?
닷, 힛, 하. 헤이, 가라, 원.
헛! 회수. 헛! 헛! 헛!
자, 핫, 핫. 이따가 조금 아플.
헛! 마무리. 작업 끝.
야, 괜찮아, 괜찮아.
헛! 태양이 나를
바람과 함께.
총 공격을 시작하지! 호!
바람이 마음을 알아주네. 바람을 타고 구름.
정화의 불꽃!
전부 다 보이.
얽혀들어라.
우리 집에 놀러와. 마음대로 움직이. 가라. 핫, 하, 닷. 커져라. 잘 봐. 헤이.
어떤 수가 나오려나?
준비, 뛰어. 어이. 헤이, 아. 괜찮아, 괜찮아. 히, 호이, 히히. 이따가 조금 아플 거야. 응? 자, 하, 자.
아프다고 울지 마. 얽혀들어라. 자!
커져라. 히. 어? 호이? 히, 호이?
야! 잡았다.
바람과 함께
이깟 상처 따위 아프지 않아!
구름이 숨고 기러기가 바람이 마음을 알아주네.
꿰뚫어주지.
바람과 함께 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도록.
내가 모두를 지켜줄게!
자, 흑, 핫.
화염으로 뒤덮여라! 불태워주마!
자유롭게.
슬슬 진지하게 해볼까.
총 공격을 시작하지!
구름이 숨고 기러기가 오네.
타올라라! 날 막을 수 있겠어? 하늘의 불꽃으로 벌한다!
<laughs> 전력을 다할게.
어떤 수가 나오려나?
기억했어. 알아, 월. 하! 응? 핫! 커져라.
아프다고 울지 마. 마무리. 작업 끝.
이것이 바로 지혜의 전당. 눈보라와 함께 춤춰봐. 벌새 돌진. 잘 가.
이런 손님이 왔군.
기억했어.
얽혀들어라. 회수 아니. 자!
우리 집에 놀러와. 괜찮아, 괜찮아.
두고 보자.
이제 너에게 바칠게.
이런 손님이 왔군.
이따가 조금
잡았다. 마무리. 작업 끝.
준비, 뛰어! 헛!
아? 퍼져라. 어?
회수.
자, 날 지켜봐줘. 전력을 다할게.
내가 모두를 지켜줄게. 가자.
마무리는 너희 몫이야. 나와서 일해.
화염으로 뒤덮여라! 불태워주마! 이깟 상처 따위 아프지 않아! 야!
봐줄 필요 없어. 시틀라린 이즈파파 공격해.
하늘의 불꽃으로 벌한다! 불태워주마! 내가 모두를 지켜줄게!
나와서 일해. 마무리는 너희 몫이야. 에이! 흑, 봐줄 필요 없어.
화염으로 뒤덮여라! 더!
잘 봐. 흑.
어떤 수가 나오려나? 잡았다.
에이. 준비, 뛰어. 어이? 아, 야, 어이, 야, 아, 핫, 야, 헛. 마음대로 움직이면 안. 전력을 다할게.
아프다고 울지 마. 얽혀들어라.
자, 손에 손잡고 우리 집에 놀러와. 눈보라와 함께 춤춰봐.
잡았다.
헐? 자, 이제 돌진. 가라, 월. 공연 준비 끝.
마무리. 작업 끝. 아프다고 울지 마.
퍼져라. 어? 헛.
아! 아니.
날 지켜봐줘.
회수. 얽혀들어라.
헛. 지식을 너와 공유할게. 차. 준비, 뛰어. 아, 헷, 어, 아파, 아파. 야!
태양이 나를 총공격!
공격을 가자.
나와서 일해! 시틀라린 이즈파파 공격해! 받을 필요.
하늘의 불꽃으로 벌한다! 불태워주마! 타올라라! 불타올라라!
각한 별한테 혼나보시지!
이 태양의 포효를 들어라!
나와서 일해!
태양이 나를 따른다. 가자.
전력을 다할게.
마무리. 작업.
마음대로 움직이면
이곳이 바로 지혜의 전당이야. 아, 호이?
공연 준비 끝.
아프다고 울지 마. 어떤 수가 나오려나?
헤이? 핫! 지식을 너와 공유 바꾸자.
이 춤을 너에게 바칠게. 핫! 찻!
전부 다 보인다. 헐, 호이, 힛, 하! 핫!
마무리. 작업 끝.
호이, 힛. 손에 손잡고.
전력을 다할게.
우리 집에 놀러와. 헉, 괜찮아,
회수 얼타들어라.
퍼져라. 핫!
날 지켜봐줘.
이따가 조금.
공연 준비 끝. 월계 돌.
이곳이 바로 지혜의 전당이야.
정화의 내가 모두를 지켜줄게.
마무리는 너희 몫이야.
화양으로 뒤덮여라! 불태워주마! 이깟 상처 따위 아프지 않아!
치치미들 계약을 이행해. 각한 별한테 혼나보시지.
하늘의 불꽃으로 벌한다! 불태워주마!